녹내장은 시야가 점점 좁아지는 것이 대표적인 증상으로 병의 악화를 막기 위해서 안압 하강 치료를 평생 받아야 하는 만성질환입니다. 녹내장을 진료하는 의사로서 환자분들을 보다 보면 안압 수치에만 집중한 나머지 환자분들이 실제로 어떠한 불편함을 느끼고 사시는지에 대해 세심하게 관심을 쏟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에 대해 반성하는 의미로 환자분들이 어떠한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지 독서 능력을 중심으로 알아보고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팁을 소개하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녹내장은 우리의 독서 능력에 악영향을 끼칩니다. 왜 그럴까요? 과거에 우리는 흔히 녹내장은 주변부 시야가 먼저 손상이 되고 중심부 시야는 병의 말기가 되어서야 문제가 생긴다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많은 연구들을 통해 초기 녹내장에서도 중심 시야의 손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독서에는 당연히 중심 시야가 중요한데요. 내가 보고자 하는 지점의 가운데가 시야 결손으로 인해서 흐릿하거나 비어 보이게 될 경우 책을 볼 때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는 글자 수가 녹내장이 없는 사람들에 비해 줄어들게 되고, 이로 인해 문맥을 파악하기 위해서 보다 오랜 시간이 필요하게 될 수 있습니다. 독서는 중심 시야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부 시야도 역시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글을 읽어 나갈 때 한 줄의 단어 끝을 읽고 다음 줄로 넘어가야 할 경우에는 주변부 시야가 필요한데요. 녹내장으로 인해 주변부 시야가 결손될 경우 이 과정이 상당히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또한 목차를 찾거나 색인을 살펴보는 등 책장을 앞뒤로 넘겨서 순발력 있게 뭔가를 찾고 싶을 때에도 주변부 시야가 손상되었을 경우 상당한 불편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녹내장 환자는 독서를 할 때 녹내장이 없는 사람들에 비해 피로가 훨씬 더 심하게 나타나게 될 수가 있고, 이로 인해 처음에는 괜찮다가도 점점 더 독서 속도가 느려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한 번에 이해할 수 있는 범위에도 제한이 생길 수가 있죠. 이러한 상황에 대해 녹내장 환자분들 스스로도 본인의 상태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필요하며 환자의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 역시 세심한 배려와 이해가 필요한데요. 독서 능력이 저하되는 이러한 상황이 되풀이되다 보면 결국에는 무엇인가를 읽는 것을 포기하게 될 수가 있고, 그로 인해 중요한 정보를 얻지 못하게 되면서 점점 더 남에게 의존해야 하는 상황이 늘어나게 되고, 심할 경우 세상과의 단절감을 느끼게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녹내장 환자분들이, 특히 심한 녹내장에 의한 저시력 환자분들이 불편함을 극복하고 조금 더 독서를 잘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대표적으로 잘 알려진 방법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글씨를 볼 때에는 확대해서 보면 도움이 됩니다. 컴퓨터, 태블릿 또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글자를 확대해서 보면 글씨를 알아보는 것이 좀 더 용이해집니다. 종이로 된 글을 읽어야 하는 상황에서는 읽고자 하는 책의 부위를 핸드폰 카메라로 찍은 뒤 화면을 확대해서 보는 것이 도움이 될 수가 있으며, 확대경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조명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조명의 위치나 책상의 위치를 적절히 조절해서 책의 그림자가 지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능하다면 보조 조명을 두어서 읽고자 하는 부위에 스포트라이트를 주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녹내장 환자는 하얀 배경에 검은 글씨를 보는 일반적인 상황보다는 검은 배경에 하얀 글씨를 보는 것이 좀 더 편하다고 하는데요. 컴퓨터나 태블릿 등의 반전 기능이나 다크 모드 또는 야간 모드를 사용하면 검은 배경에 하얀 글씨로 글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도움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녹내장 환자분들이 독서를 할 때 어떠한 부분들이 불편할 수 있는지를 설명드렸고, 아주 심한 녹내장에서 저시력 환자분들이 독서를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을 간단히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녹내장으로 인해 어떠한 불편감이 생겼을 때 참고만 계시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꼭 주치의와 상의하셔서 불편 증상에 대해 도움을 얻으셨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